계속 봤네.
왜 이렇게 한경이 계속 환경만 안 하는 거 같냐?
땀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냥 힘드니? 컨디션이 안 좋은가?
어이 썬나이트.
아,
어이 썬나이트.
나 직, 나 위브인데.
몇 개?
몇 개라는 거야 진짜. 직지 썬나이트 위브.
바이크도 안 가.
맞네.
아, 맞네.
배드신 안 하나?
배드신 안 해.
배드신 안 해.
배드신 자주 가?
난 배드신 자주 갔어.
아, 그래? 나 배드신 들어갈까 했는데.
들어와, 언니.
그러니까 지금 아직 하고 있더라고?
근데 웃긴 게 하이콕 자꾸 왜 계속 들어와.
그러니까 그래서 나
<laughs> 계속
원래
이번에
쟤좀 난 재밌어.
원래 서로 교류하는 거야.
<laughs> 언니, 언니 들어와, 들어와.
이번에 지원 어 지원할까? 그러니까 아직 지원 기간이잖아 아직까지.
언니 들어오면 어?
아직 지원 기간은 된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회장한테 따로 말할게.
회장 누구셔?
<laughs> 지금 지금 어? 동우 오빠라고 바뀌었는데
동우 오빠?
어?
<laughs> 동욱이요.
아, 동욱. <laughs> 그렇군.
처음 듣는구나.
그 지원해 언니 지원해.
아니야 난
그 뭐지 미리 말해놓으면 언니 프리패스 가능.
아이 몇 그냥 정정 당당하게 붙어야지.
아니 언니 면접 보러 오면 그냥 싹 가능이지.
아, 그래? 아, 나 진짜 할까?
언니 당장해 당장해 go go.
목요일 날 뭔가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진짜 나 이제 목요일에 맨날 나갈 거야.
진짜로?
목요일 언니 당장 들어와.
목요일 목요일 우리 술 마신 날 아니었어?
아, 매주 먹어요?
어.
아, 그럼 끝나고 보내줄게.
<laughs> 안 돼, 목요일 날 하루 날아간대요? 무섭다.
하루 정도 쉬는 거지.
근데 아직 지원 기간이니까.
응 들어와.
그러게, 할까?
언제까지 지원 기간이야?
그때 그 뭐지 목요일에 동오빠 레슨도 해줘.
내일까지. 아, 그러니까 레슨 받을까 해가지고.
아 맞아.
어 오천 원 내야 돼. 냈어. 오늘 받을 거야.
아, 돈 내야 돼.
오천 원?
<laughs> 근데 괜찮지 않아?
그래,
한 번에 오천 원?
굉장히 싸. 어.
할만하지.
어, 괜찮네.
한 달이면 이만 원이야 개싸.
그니까.
몇 번 해줘?
몰라. 나 오늘 처음 받아.
아니, 이상한 사람 아니었나요?
<laughs> 나도 나도 이제 개강해서 처음 받을 수 있는 거야.
아하.
거의 홍보 이사인 줄 알았는데.
당장 들어오세요.
<laughs> 해본 적도 없었어.
<laughs> 저도 저도 좋아서 이제 들어가려고요.
십사기지, 이번에.
<laughs>
십사겠다.
아, 레슨 해주는 게 진짜 크더라.
그치?
어.
나도 그래가지고 나 목요일에 원래 나갈 생각 없었는데 저것 때문에 그래서 오늘 배드민턴 데이로 정했어. 목요일마다 이제 오전도 칠 거고.
근데 저, 저 리벤지 한 번 하면 안 돼요?
가시죠. <laughs>
제가 진짜 오늘 한 번은 여보 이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언니 좀만 더 쉴까?
아니야. 아니야. 불사, 불사 지른다.
아직 아직 한 시간 남았어. <laughs> 언니 근데 오후에는 운동 안 해?
이거 오십 분까지 해야 돼? 아니면 딱 한 시까지? 아, 집 가서 씻고.
술 먹으러 간다고?
어.
몇 시에 가는데?
이거 몇 시지? 여섯 시 반? 여섯 시?
여섯 시 반.
응.
회계에서 마신다 했지?
아, 근데 다섯 시부터 영재.
도희 언니 근데 대연에서 운동하고 가야 돼가지고.
뭔 소리야?
개 쌉소리야!
<laughs> 어, 언니 좀
<laughs>
안 돼.
늦, 늦을 텐데.
아, 절대 안 돼.
아니야 그럼 우리가 다섯 시쯤 보내줄게. 우리 다섯 시에 끝나.
쉽지 않네.
<laughs> 왜냐면 언니 집이 왕십리니까 다섯 시에 끝나서 준비해가지고 회계 가면 돼.
야, 고은이 저기 너 수업 있는 거
네?
가까워.
아니었어?
수업이요?
너 왜 여섯 시 반에 오는 거야?
저 수업이 아니라 그 스터디 있어요.
응.
다섯 시에. 그거 끝나고 여섯 시에 바로 가면 돼요.
다섯 시?
네.
아.
그러면 내 네 시에 보내줄게. <laughs> 그러면
<laughs> 점점 짧아지네. 아, 저 밥, 밥 먹을 시간 좀.
그만해.
밥, 밥 못 먹어.
그만해.
안 돼.
나 술 먹을 때 많이 먹어.
그런가?
<laughs> 안주, 안주빨, 안주빨.
개소리야, 다 한다.
언니 그거 어차피 더치페이인데 안주빨.
어.
이 새끼 봐라 이거.
이 사람 실속 있어 아주.
이 새끼 이거.
아.
근데 이렇게 말해놓고 나 술 먹기 전에 맨날 밥 먼저 먹어. 못 참아, 못 참아.
그래, 밥 먹고 가야 돼.
배고파.
원래 먹고 가야 이제 속이
맞아.
어.
비틀어진다고.
난 배고파서 못 참아. 밥 먹어. 어차피 난 술, 술로 해. 더치파이 무조건이야.
이거 이거 뭐야?
이득.
밥 먹는.
<laughs> 술 많이 먹으면 어차피 이득이야.
그치, 맞지.
<laughs> 다 같이 많이 먹는다면?
아유, 박지수 씨 술 겁나 잘 먹더만.
맞아.
아니야, 나 이제 못 먹어. 나 이제
이제 못 먹어?
아, 이제 엄마.
술찜이야.
못 먹어가 두 병?
세병 아니야?
아, 못 먹어 세 병.
이거 진짜 잘 먹었어, 지수.
어, 진짜. 그냥 술 고래라고 내가 들었어.
술 거래라니. 준영 오빠한테 들었지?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준영. 아, 맞다. 근데 준영 오빠는 대학원 이제 졸업한 거야?
아이고.
대학원 다니는 거야?
대학원 간 거야, 이번에.
아, 이제 간 거야?
어, 이제 간 거야.
아, 그런 거였어?
어. 일 년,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그 학부 연구생으로 있다가
간다고 한 지가 꽤 된 거 같은데. 아, 그것도 있구나.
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이제 시작이라니.
세상에. 이제부터 시작이라니. 쉽지 않네.
가자.
뭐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자!
아직 왕, 왕심리 쓰, 왕 쓰고 있어. 왕.
안 돼. 나중에.
어저지 왕심리. 나중에.
아니, 저 곡 쓸, 쓸까요?
당연하지, 우리 쌤이야.
언니, 언니 다 가자.
다섯 개? 어, 좋은데? 우리 더 좋은, 우리 더 좋은 사마 쓰자, 사마 블랙 쓰자.
조, 좋은 거 써야지, 언니. 좋은 거 써야지. 좋은 거 써야지.
사마 블랙.
사마 불.
부족하면 이제 더 내라.
아휴.
아, 갖다 버려도 돼요.
뭐지?
화이팅!
그 전도 아프셨어.
어디?
두 번은 안 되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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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이게? 우와 뭐야 이게?
졸라 뻥뻥 주네.
개똥볼 주니까 오히려 못 쳐.
잠깐 잠깐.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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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캡처 캡처 캡처.
Mình mấy giờ đi làm?
Đúng năm giờ.
Không ở đâu?
심각할 정도로 안 나가요.
Mình tối mới đi làm à?
가줘 가줘 가줘. 대한경 이동문 가야 이거.
Anh chào đi về đi ăn gì không?
내가 아니야?
Cuối tuần thì thoải mái thời gian hơn, cuối tuần thì không công
오케이, 좋았어.
Ý là buổi sáng thì thoải mái.
Không, tuần này đi thử thứ bảy hoặc chủ nhật.
Đi chiều không sáng? Nếu mà đi mà chủ nhật mà đi ấy thì đi sớm. Phải tầm tám rưỡi.
chín giờ, tám rưỡi đến sớm.
Thế là ấy, sớm sớm để
Em em chưa đi chủ nhật đây bao giờ không biết.
Tuần trước đi gần nhà anh chỉ gần nhà thôi.
나 힘듦.